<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월드코인이 이 삼천팔백 원의 이 고점 부근을 이제 돌파하고 대량의 거래대금을 수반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이제 윗꼬리 가격이 어떻게 보면은 좀 매도 시그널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봤을 때, 자, 초기화, 차트 설정을 초기화해서 보겠습니다. 자, 큰 그림에서 차트를 봤을 때, 자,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 자, 이제 고점 부근에서 폭락하고 다시 한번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그 캔들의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 시도하는 슈팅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가 밑으로의 하락 가능성보다는 설사 빠진다 하더라도 반등 타이밍을 잘 공략한다면 위로 더 높은 손익비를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요. 오늘 월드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이 대량 거래 터진 캔들의 눌림목 자리에서 단기 저항 가격인 자, 삼천오백오십 원짜리 그리고 그 윗꼬리 캔들인 자, 삼천칠백오십 원짜리를 자, 돌파한 상황에서의 우리 돌파 자리 N 패턴을 이용한 이 눌림목 구간에서 D 구간의 매수 타점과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빠르게 점검해보는 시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월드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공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월 일일 체인링크 코인을 이만 천오십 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타점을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이월 일일 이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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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낙폭을 확대한 다음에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고, 이월 일일부터 이월 삼일 새벽 시간까지 한 하루 이틀 정도의 시간을 지났을 뿐인데 매수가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기면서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만 원, 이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사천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달에 열 번 딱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단타 수익을 챙기신다면 월 최소 천에서 삼천 이상의 단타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같이 문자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월 이십구일에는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습니다. 자, 천구백육십 원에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우리 수익코인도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잘 매매가 종결이 됐습니다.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보이던 우리 수익코인이 뭐 할 때, 자, 낙폭을 확대하고 상승 다이버전스가 발생되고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일월 이십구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록하면서, 어, 천만 원 투자했다면은 백오십만 원, 이천만 원 투자했다면은 삼백만 원, 삼천만 원 투자했다면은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한 달에 열 번만 반복하면 월 천오백, 삼천, 사천오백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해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어, 함께 좀 단타 종목들 같이 네, 매매를 좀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급등을 의미하는, 그리고 앞으로 네, 우리 이월 달에도 단타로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그리고 추천 문자로 여러분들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월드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 챗지피티를 개발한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 샘 알트만이 이 프로젝트를 이끄는 프로-, 사회 그런 접근한 세계 그리고 금융 신원증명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한다. 그래서 봇인지 사람인지 인공지능인지에 대한, 어, 부분들을 증명하는 네, device of를 통해서 이 에이아이가 아닌 인간임을 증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제 과거에 이제 거래대금 터진 캔들에 이제 눌림목 자리를 이탈하고 낙폭이 확대되다가 다시 그 가격대를 돌파하는 자리니까요. 조금 더 우리 월드코인에 대한 세밀한 차트 분석을 위해서 자, 트레이딩뷰 기준 우리 빗썸에서의 차트 분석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일봉상 차트입니다. 자, 이번에 대량 거래가 터, 터지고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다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큰 시세가 나왔는데요. 자, 이번에 만들어진 밑꼬리 가격이 이천팔백 원, 그리고 위에서 고가 라인이 육천삼백 원, 그리고 이 이전에 저점 부근에서 네, 저점과 고점과 저점을 통한 우리 목표가를 체크를 해보도록 하면은 먼저 이렇게 선을 좀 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위로 자, 이 삼천칠백오십 원 여기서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상승 구간에서 위로 사천백 원의 돌파 여부가 중요하다. 그리고 사천백 원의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자, 여기서 지금 윗꼬리 달리면서 매물대를 형성했는데요. 그 자리가 대략 사천팔백오십에서 사천, 오천사백오십 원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일 차 저항 사천백 원, 그리고 이 자리를 바로 돌파할 수도 있고, 그리고 눌렀다가 나중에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어쨌든 사천백 원을 뚫어내고 추가 시세를 기록한다면 이런 식으로 사천팔백오십, 오천사백오십 저항대 체크하시고, 그리고 요 구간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를 기록하게 된다면 대략 육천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 캔들을 삼 차 저항대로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우리 월드코인이 이 전고가를 뚫어내고 추가 시세를 기록하게 된다면 위로는 약 팔천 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현재 자리, 자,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시세 분출이 육천오백 원까지 나왔었는데 다시 그 시세를 반납한 저점 부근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 이런 파동을 예상하시면서 자, 사천팔백오십, 오천사백오십 저항대 도달하는지 여부 체크하시고요. 여기를 바로 돌파하는지 꺾이는지 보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눌림목 반등 자리에서 다시 삼천칠백오십 원짜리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고 추가 상승 구간에서 어디까지? 육천백, 육천오백까지. 그리고 이 구간을 추후에 돌파하는 데 성공한다면 추가 상방 약 팔천 원까지 상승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시간 분봉상, 자, 이천팔백 원짜리 지지반등 여부가 중요한데요. 지금은 삼천칠백오십 원짜리, 그리고 과거의 밑꼬리 캔들인, 자, 삼천육백 원짜리가 현 시점 우리 월드코인의 과거의 지지선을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그리고 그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삼천육백 원에서 삼천칠백오십 원짜리를 깨지 않으면은 추세 이탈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면 단타, 이 자리 깨면 매도 대응하시고 다시 한번 어디까지 삼천이백에서 이천팔백까지 뺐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저점 매수 기회를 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월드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 계속해서 카톡방에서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이제 폭락이 나왔을 때 밑꼬리 반등 타점을 활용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월드코인에 대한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조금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보유 중인 코인 평단가, 비중, 그리고 가장 궁금한 사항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분석 영상 포함해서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네, 반감기 앞두고 출구 전략 잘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반감기까지 현재 뭐 삼 개월도 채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올해 사월에서 오월달 여러분들 계좌 운명을 바꿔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단타 대응을 통해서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월 이십오일에 공략을 해드렸던 우리 칠리즈 코인처럼 단기간에 또 이십 퍼센트의 타점을 그리고 수익을 챙긴다면은 내가 일부 손실 중이라 하더라도 수익으로 손실을 메꾸고 여러분들의 계좌 운명을 플러스로 전환시켜 나갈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삼십사 원에 이제 공략을 했었던 칠리즈 코인의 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리즈 코인의 타점을 보면은 자, 과거에 이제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상승 반전이 만들어지는 구간을 공략을 했고요. 자, 일월 이십오일부터 일월 이십육일까지 딱 하루 만에 이십육 원 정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기면서 고점에서 약세 전환될 때 매도, 폭락하고 강세 전환될 때 매수 타점을 잡는다. 이 간단한 전략만으로도 하루 만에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우리가 챙겨나갈 수가 있었기 때문에 다섯 번 하면 뭡니까? 백 퍼센트 수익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올바른 전략들, 과대낙폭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상승 divergence 구간에서의 매수, 그리고 고점에서 꺾일 때 하락 divergence가 발생되면 매도 전략을 세운다 라는 두 가지만 딱 기억하셔서 앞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그리고 단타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렵고 이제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극대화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대한민국 일 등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와 그리고 카톡방에서 같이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